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좀 간단하게 꾸밀 수 있는 엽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 보이시는 펜은 수채화용 마킹 펜입니다. 이 펜으로 그림을 그린 후에 말리고 그 위에 수채화 작업을 한 뒤 지우개로 지워내면은 이 펜이 칠해졌던 부분만 물감이 안 묻어서 하얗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좀 색다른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요번에 한번 구입을 해 봤습니다. 요번에 구입한 게 요거하고 수채화 전용 엽서를 샀어요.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저렴한 오늘 쓰는 것도 이건데, 파브리노 워터칼라 이백오십 그램짜리입니다. 이 녀석을 제가 반으로 잘라 가지고 코너 라운더로 이렇게 끝을 커팅해 놓은 거, 해둔 거죠, 미리. 여기에 이제 제가 물감 번지기 기법을 사용해 가지고 마킹펜과 함께 한번 예쁜 엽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건데 사실 말이 쉽지 이 펜도 따로 구매를 해야 되고, 그죠? 물감도 있어야 되고 좀 준비를 하긴 해야 되네요. <laughs> 근데 이 펜이 없으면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물감 번지기 기법을 사용해 가지고 예쁜 배경을 만들고 검은 펜으로 그 위에 써도 예쁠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이걸로 한번, 요즘 다들 힘든 시기니까 한번 힘을, 힘내라는 문구를 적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 거야, 걱정 마. 마침표를 괜히 찍었나? 하트로 바꿔볼까요? 하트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하트. 네. 잘 될 거야, 걱정 마. 약간 두껍게 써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제 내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마킹 효과가 좋았습니다. 마킹 해두고 완전히 말린 후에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작업도 완전히 마른 후에 이제 좀 딱딱한 지우개로 지워주면은 깨끗하게 지워지는 거 확인했거든요. 그럼 제가 이거 잠시 드라이기로 말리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말려왔습니다. 하트 쪽에 잉크가 약간 두꺼워서 아직 약간 덜 마른 것 같은데 작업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종이를 살짝 치워두고, 자, 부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랩, 랩핑지, 저기 뭐죠 이게? <laughs> 음식물 싸는 랩, 예, 그 랩입니다. 그 랩을 이 종이 사이즈 맞춰가지고 밑에 깔고 해야 되겠다. 밑에 깔고 랩을 그 위에 덮어줄게요. 요 위에 물감을 흘려가지고 종이를 덮어서 도장처럼 찍어낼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냥 물로 칠해서 물감을 번지게 하는 것보다 좀 더 끝라인이 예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자, 저번에 어떤 분이 이 물 붓 씻는 소리도 되게 듣기 좋다면서. <laughs> 자, 일단 보라색을 한번 듬뿍 가지고 가볼까요? 자, 보라색. 자, 이쯤에 이렇게 여기 비닐이다 보니까 잘 안 묻어요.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짜듯이 발라줍니다. 어차피 랩을 덮으면은 알아서 쫙 번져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보라색이 아니라 남색이죠. <laughs> 남색이고 자주색? 이게 자주색이었나? 어, 자주색. 자주색을 잘 타가지고, 근데 제가 적절한 시기에 목소리 공개를 잘 한 것 같아요. 아니었으면은 이런 수채화 같은 작업할 때 말 안 하고 이 물감을 찍어내는 동안의 조용함, 적막함을 제가 아마 견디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이 물감 마침 딱 수채화에 제가 관심을 가지고 딱 영상을 촬영할 시기에 목소리를, 목소리를 공개해가지고 전화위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녹색도 아래쪽에 너무 많은 색이 들어가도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녹색하고 남색이 섞일 수 있는 좀 진한 청록색 계열 사이에 살짝 넣어줄게요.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물이 좀 부족해 보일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스포이드로 물 한 방울, 두 방울. 자, 물이 너무 많아도 마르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면 별거 없습니다. 종이를 꺼내 가지고 이 종이 밖으로 좀 번져 나올 수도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비닐이 얇아가지고 잘 안 잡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글자 적었던 부분이 물감 쪽으로 가도록 도장 찍듯이 이렇게 살짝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랩을 감싸서 뒤집어 줄게요. 자, 그러면 표면 장력이라고 하나? 그래서 안쪽에서 이렇게 서로 머물러 있습니다. 물하고 잘 섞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색이 잘 퍼지게, 우리 글자는 다 덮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렇게 물이 조금 부족하네요, 생각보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번져주면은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퍼뜨리면 됩니다. 비닐의 이 주름이 자연스럽게 먹히도록 이 상태로 그대로 말려도 이쁠 것 같아요, 그죠? 이 주름 같은 게 살아있어도. 시간이 없으니까 물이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약간 물이 더 있었어도 예쁠 뻔 했는데 자, 색이 좀 진하게 나왔네요. 아까 연습, 연습했을 때보다. 자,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비닐을 그대로 벗겨줄게요. 한 번에 쫙 벗겨야 예뻐요. 한 번 더 스쳐버리면은 번지면서 별로더라고요. 자, 이 상태. 자, 이 상태로 그대로 말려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넣고 싶은 색이 제대로 안 나왔다 싶으면은 그 색을 한 번 더 이렇게 번지듯이 넣어줄 수 있겠죠. 물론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깨끗한 붓으로 씻어내듯이 그라데이션을 주면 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예쁘게 안 돼가지고 약간 당황했어요. 어제 연습할 때는 이게 물이 충분했었는데 오늘 물이 좀 적어 보이네요. 충분한 물에 의해 가지고 이게 자연스럽게 싹 번져나가야 되는데 인위적으로 번지는 것 같아가지고 아, 좀, 좀 실망입니다. 아, 죄송하네요 이거. <laughs> 이 상태로 한번 쭉 말려야 되는데, 아, 헤어드라이기를 작은 걸 하나 사가지고 보면서 말리는 게 좋은데, 그쵸? 다시 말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자, 금방 헤어드라이기로 말려왔습니다. 바짝 잘 말랐어요. 근데 색깔이 조금 <laughs> 어, 어제 연습했을 때보다는 조금 안 이쁘게 나왔어요. 좀 번짐이 물이 좀 많이 부족했네요. 아, 이게 또 많이 해봐야지 노하우가 쌓이는데, 여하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까 우리 마킹했던 마킹액은 좀 테이프로 지우기도 하고요. 아니면 마킹 전용 지우개도 있던데 고무로 된 거, 생고무 좀 비쌌습니다. 칠천 원에 다섯 장이었는데 뭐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일반 우리 지우개 중에 약간 좀 딱딱한 미술 전용 말랑한 지우개 말고 약간 딱딱한 지우개로 지우면 잘 지워지더라고요. 잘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 좀 신경 써서 지워야 되는데 밀려나는 게 아, 보이시죠? 이렇게. 자, 물이 전혀 안 스며들었어요. 예전에 제가 쓸 때는 그 선생님이 쓰는 거 봤을 때는 커다란 통에 있는 마킹액을 썼었는데 요즘 이렇게 펜 형식으로 나와가지고 쓰기 편한 것 같아요. 근데 물이 사이사이에 조금씩 스며들었네. 어제는 전혀 안 스며들었는데 글자가 깔끔하게 안 찍히고 약간 번졌네요. 근데 그게 나름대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물감도 조금 묻어 나오는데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이구, 찢어졌어. 이쪽에 좀 마킹이 이렇게 두껍게 발리면서 어, 벗기다가 찢어졌어요. 이것도 많이 해보면 노하우가 생기겠죠? 제가 어제 한번 딱 해보고 하는 거라 가지고 조금 많이 미흡하네요. 좀 이쁘게 나왔으면 좋을 건데 걱정 말라고 잘 될 거야 했는데 잘 안 됐네요.
아, 여기 하트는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으, 저 하트 깨져서 이게 번진 건지 마킹액이 남은 건지 모르겠네. 한번 잘 치워볼게요. 물감이 이렇게 들어갈 리가 없는데 지우개로 지우다가 번졌나? 잘 될 거야, 걱정 마 라고 했는데 잘 안 됐습니다. <laughs> 걱정스럽네요. <laughs> 여하튼 이런 식으로 붓질을 전혀 못해도 집에 있는 랩 용지 가지고 번져서 이렇게 예쁜, 예쁘나요? 책갈피를 만들 수도 있네요. 물론 그냥 이렇게 하지 않고 붓에 물을 칠해 가지고 물감을 번지게 해도 예쁘게 나옵니다. 그거도 나중에 한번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꾸며봤고요. 음, 다음 시간에 또 제가 재밌는 영상을 보고 배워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법 자체를 제가 개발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인터넷 찾다가 또는 유튜브 영상 구경하다가 발견한 것들 따라하는 수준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이게 뭐 기술이 제가 가지고 있는 뭐 독특한 기술이 아니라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기술이라 이거죠. 자, 조금 허전해가지고 아래쪽에 제 인스타그램 계정 도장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줌에 도장마저 망해버렸어. 왜 그러니? 안 찍는 게 낫겠다, 그죠? 실망이네. 연습할 때하고 완전 다르네요. 자신있게 찍어야 되는데, 그쵸? 자신있게 못 찍었어. 다시 찍을까? 기왕 망한 거 다시 그 자리에 정확하게. 아, 뭐 이것도 나름 느낌이 있네요. 약간 번진 듯한. <laughs> 자, 요거는 제가 요번에 그 꽃길만 걷자 이벤트 할 때 제가 세 분께 그 정답자가 세 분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분들 중 한 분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목소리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ASMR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끝.